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 기준으로 코스피가 크게 폭락했고 코스닥 역시도 폭락했고 그리고 코인 시장까지도 폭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사를 보시면 예전 거죠? 중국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과 끝까지 싸우겠다. 무역 전쟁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상황을 어떻게 우리가 봐야 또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코스피 1분봉 차트입니다. 분봉 차트예요. 갑작스럽게 오전까지는 나름 괜찮았거든요. 근데 갑작스럽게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흘러내리는 건 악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재 내용을 막 찾아보니까 그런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중국에서 아까 전에 기사 제목과 마찬가지로 미국과 끝까지 이 무역전쟁에 대해서 싸우겠다, 그러한 입장을 밝혔다라는 기사가 들리고 나서, 그리고 한화오션도 마찬가지고 주가가 갑작스럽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반도체도 떨어졌고 원전도 떨어졌고 최근에 있던 대표 종목들이 다 떨어졌어요. 그리고 코인 시장까지도 같이 폭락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 같은 경우도 무역전쟁이 다시 좀 심화될 것 같으니까 코인 시장이 아주 큰 폭락을 하게 됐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코인 시장이 좀 어느 정도 갑작스럽게 흘러내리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보실 수 있어요. 사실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했던 부분이긴 하죠. 트럼프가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중국은 아시다시피 체면 문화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런데 트럼프가 이 체면을 건드렸으니까 뭐 시진핑이 실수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으니까 중국도 발끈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주거니 받거니, 얼마 전에 그 이란과 이스라엘 같은 경우도 미사일을 한번 쏘면 저쪽에서도 한번 쏘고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왜냐면 대응을 안 하면 바보 취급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야, 저기서 이렇게 도발하고 조롱하는데 너 가만히 있을 거야? 이렇게 보일까봐 거기에 굴하지 않도록 이렇게 뭐 이야기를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이 기사를 보여드린 이유도 그거예요. 이게 4월달 기사잖아요. 그리고 나서 뭐 중국에게 관세를 크게 때리겠다 하면서 증시가 크게 폭락했잖아요. 중국이 이러한 강경한 태도를 보였다는 거죠. 근데 결국 어떻게 됐어요? 관세 협상을 유예시켰고, 그리고 11월 중순쯤에 다시 한번 관세 협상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에이펙이 중국에게도 그렇고 미국에게도 그렇고 굉장히 중요한 회담이 될 것이다. 그렇게 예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은 이런 나라예요. 미국이 강경하게 나오면 거기에 대해서 굴하지 않고 한마디를 더 보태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나서 미국 증시도 하락했고 다시 또 협상이 잘 돼서 또 회복을 했고 이렇게 흐름이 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국이 한화오션 미국 자회사 5곳에 제재했다, 이 말 때문에 조선주가 급격하게 빠졌거든요. 잠깐 볼까요? 이렇게 분봉상으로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가 빠지는 시점에 한화오션이 같이 빠지면서 코스피 하락을 이끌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한화오션이 그 정도로 지금 시가총액이 크고 영향력이 큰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상승을 견인했던 호재 자체가 미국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주요 재료는 소멸된 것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빠지게 됐냐 그러면 보합 흐름이잖아요. 그쵸? 보합 흐름은 이게 이동평균선이 수렴 상태고 매수도 매도도 안 들어오는 가운데 악재가 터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좋은 쪽으로 더 많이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만약 올라가는 가운데 악재가 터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야 뭐야, 악재가 뭐 그래도 미국과의 거래에서는 문제가 없는 거 아닐까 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겠죠. 근데 보합 흐름 가운데서는 그런 것들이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더 큰 폭으로 빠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 전에 두산 에너빌리티와 같은 차트 모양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것도 또 대외적인 악재를 통해서 흔들기를 통해서 또 개인들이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뭐 중국의 대응, 중국의 그런 발언들 뭐 충분히 있을 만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시장이 거기에 대해서 좀 격하게 반응을 한 것이다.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제가 지난 토요일 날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론적으로는 APEC 회담이 중요한 거죠. 여기서 어떤 식으로 대화 결론이 나오게 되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APEC이. 그래서 이 전에 있는 그 신경전 가운데 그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치적인 부분 때문에 시장이 흔들리는 거예요. 이게 제일 어려운 부분이죠. 자, 중국 지수도 보면은 뭐 발언 시점 이후로 좀 빠진 것도 맞아요. 사실 본인들도 영향을 받은 거죠. 우리나라가 더 격하게 반응을 하긴 했지만 뭐 심각하게 빠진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최근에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대외적인 뉴스에 좀 민감함을 많이 갖는 성격을 갖고 있거든요, 한국 국장이. 근데 막상 중국 시장도 크게 반응하진 않고 있고, 그리고 코인 시장도 엄청나게 폭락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 이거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트럼프의 발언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번에도 그 발언을 통해서 또 이제 연속적으로 이 연쇄 상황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트럼프의 발언이 좀 강경하게 나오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고, 트럼프가 이제 앞으로 또 어떤 발언을 할지 거기에 따라서 또 시장이 출렁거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올해 4월 달쯤, 3월 말쯤 크게 빠졌던 것도 트럼프의 발언 때문이었어요. 실제로는 관세 휴전 협상하면서 실제로 그렇게 되지 않았죠. 그런데 트럼프의 발언, 그 압박 수위가 워낙 높다 보니까 증시가 미친 듯이 폭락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지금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이와 유사한 그런 하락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에 따라서. 왜냐하면 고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고점에는 증시가 민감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반대로 이 트럼프의 발언이 뭐 특별한 게 없다, 그냥 무시하고 넘어간다, 그렇게 되면 시장은 순리대로 지금 수급이 굉장하거든요. 오늘 오전에만 해도 두산 에너빌리티도 크게 올랐고 반도체 지수도 어제 급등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나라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어요. 그것처럼 시장이 여전히 뜨겁기 때문에 또 이거 무시하고 회복할 가능성도 좀 있다고 봐요. 자, 상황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